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포스코퓨처엠, 엘앤에프, 에코프로비엠 세 종목 차트 간단히 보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2024년 5월 14일 화요일입니다. 포스코퓨처엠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보면 구름대가 맨 위에 있고 그 아래에 다행히 전환선하고 기준선은 정배열되어 있어요. 구름대가 맨 위에 있는 건 단점이지만 일단 반등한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기준선하고 전환선 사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반등해서 횡보하고 있는데 아직은 뭐 이렇게 사실 이렇다게 위험한 상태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아직 본격적으로 반등했다 이렇게 말하기도 힘들고요. 캔들 차트 한번 볼게요. 포스코퓨처엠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월봉 보면 지금 5월선이 하락하고 있어요. 20월선을 데드 크로스를 만든 게 좀 안 좋아요. 이건 안 좋은데, 그리고 이제 캔들 자체도 5월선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월봉상은 아직 하락세를 벗어나지 못했어요. 다만 이제 쓰리바닥 찍은 모습인데 쓰리바닥 위에는 있어요. 포스코퓨처엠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에서 보면 지금 주봉은 빨간색 이 굵은 20주선이 중요한데 20주선 아래에 있습니다. 아래에 다행히 이제 5주선 위에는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하락한 와중에 반등이 나와서 지금 박스권에 있다고 봐야 돼요. 근데 이제 거래량이 많이 줄었어요. 거래량이 많이 줄었다는 얘기는 사실 거래 바닥이 주가 바닥 이렇게 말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될 건지 한번 봐야 되겠네요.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니까 일봉에서 보도 거래가 엄청 줄었네요. 거래가 줄기는. 지금은 그쵸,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상단까지 반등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자연스러운 반등이고, 상단까지 나온 거는. 그 다음에는 지금은 이제 중심선에서 머물러 있잖아요. 중심선에 지금 20주선인데 20주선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는 바닥이라 반등을 기대해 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20주선 지키고 있어서 위험한 상태는 아니에요. 지표를 보면 엘알에스는 살짝 떨어지고 있는데, 그렇죠. 이게 알에스아이도 데드 크로스가 났네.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 줄고 있고, 그러면 세 개 다 지금 조정 시그널인데 파동 자체는 되게 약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stochastic은 전부 장기 빼고는 둘 다 데드 크로스가 났네요. 데드 크로스가 나서 지금 그렇죠. 주가가 많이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stochastic이 과매도권으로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과매도권으로 들어가면 나오거든요. 나올 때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가 줄어 있는 게 다행이에요.
그래서 외국인이 샀다 팔았다 하면서 조정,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것도 조정이에요. 반등하고 조정 나온 겁니다. 반등하고 조정 나오고 다시 한번 이제 보통 반등은 두 번 나오는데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지 이제 그게 관건이죠. 결국 대응인데 지금은 아직은 큰 걱정은 없어요. 아직은 24만 7천원 이게 저점이잖아요. 여기를, 그렇죠. 여기를 깨지 않는 한 보유한다는 생각 가지고 보유하면 되고, 21선이 깨지면 그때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냥 보유하면서 반등을 지켜보자. 근데 이제 24만 7천원 여기를 깨게 되면 비중을 조금 축소는 해줘야 됩니다. 포스코퓨처엠 이 정도 보겠습니다. 엘앤에프입니다. 엘앤에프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 엘앤에프는 포스코퓨처엠보다 살짝 약해요. 왜냐하면 구름대가 맨 위에 있고 기준선하고 전환선하고 역배열되어 있어요. 그래서 완전 역배열, 주가도 맨 아래에 있거든요. 그래서 완전 역배열이다. 그래서 좀 포스코퓨처엠보다는 약합니다. 그런데 지금 반등은 나왔고 그 다음에 반락이 나온 거예요. 반락이 나와서 전환선 아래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위치는 안 좋아요. 전환선 아래에 있어가지고 이평선이 아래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캔들 차트 볼게요. 캔들 차트 여전히 똑같습니다. 5월선 아래에 지금 캔들이 있습니다. 물론 3바닥 찍어서 그 위에 있긴 하지만 하락세고요. 월봉상 하락이 센 건 아닙니다. 주봉상도 그렇죠. 포스코퓨처엠은 5주선 위에 딱 올라와 있거든요. 어차피 20주선 밑에 있는 건 똑같은데 그냥 이 5주선에 걸쳐 있습니다. 그래서 다만 이 주식도 지금 거래가 엄청 줄었어요. 그래서 거래가 줄었기 때문에 거래가 늘면서 반등을 기대해 볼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거래가 엄청 줄어 있거든요. 그래서 주봉을 그냥 대충 지나갔네요. 어쨌든 지금 3바닥에서 지금 5주선에 머물러 있으니까 아직 그렇게 위태로운 상황은 아니에요. 일봉을 보면 일봉에서도 거래가 엄청 줄어 있고 지금 20주선을 20월선, 21선이죠. 21선을 한번 훼손했어요. 한번 훼손해서 조금 포스코 퓨처엠보다는 약한 모습이지만 그렇죠. 21선을 다시 한번 깨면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14만원이 저점인데 여기를 이탈하기 전까지는 지켜보는 건데, 그렇죠. 여기 이탈하면 비중을 좀 축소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그렇죠. 이게 어차피 지금 21선은 훼손됐거든요. 15만원을 이탈하는 걸 봐야 돼요. 여기 이탈하게 되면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데서 비중을 좀 줄였다가 주가가 내려갔을 때 다시 사는 그런 걸 해야 되는데 자꾸 물타기만 하시는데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고점에서 매도하고 저점에서 좀 매수를 해서 단가를 낮추는 거를 구사를 해봐야 됩니다. 보면은 그러면 지표를 볼게요. LRS 떨어지고 있고 RSI도 데드 크로스 났잖아요. MACD oscillator 줄었고 3대 0으로 지금 조정 중인데 조정이 아주 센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stochastic은 벌써 과매도권에서 나와서 반등을 한번 했네요. 반등을 한번 한 상태고 이게 재차 retest 하러 들어갈지는 모르겠습니다. Retest. 이게 진짜 저점인지 들어갈 수도 있어요. 다만 이제 볼린저 밴드가 축소되고 있어서 변동성이 제한될 가능성은 있습니다. 장기 stochastic은 아직 괜찮고 어쨌든 조정 중이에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나설 때는 아니다. 근데 이 주식은 외국인들의 수급이 좀 좋은 편인데 기관도 별로 팔지는 않고 있는데 아무튼 외국인의 수급은 좀 좋은 편이다. 그래서 뭐 똑같습니다. 14만원을 이탈하지 않는 한 계속 지켜보면서 그렇죠. 한 차례 반등 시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그랬어요. 아쉬운 거는 21선이 지금 떨어지고 있긴 하는데 보통 두 번 반등하니까 한 번 더 반등을 기대해 보자. 그리고 15만원 이탈하면 조금 그때부터는 긴장을 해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에코프로비엠 볼 거예요. 에코프로비엠은 주가가 제일 약합니다. 셋 중에 약하고 사실은 저점을 이탈했어요. 구름대, 기준선, 전환선, 주가 이렇게 완전 역배열되어 있고 사실 주가가 지금 저점을 이탈했어요. 이탈한 상태에 있고 이탈했다가 반등할 수도 있는데 아무튼 이탈했다, 그게 중요한 겁니다. 캔들 차트 볼게요. 그렇죠. 지금 이거는 에코프로비엠이 3바닥이었거든요. 3바닥이었는데 이제 3바닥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주가가 저점을 이탈했어요. 그래서 저점을 이탈했다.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지금 거래는 줄고 있어서 그나마 세게 하락하지는 않는 건데 그렇죠. 주봉상도 거래는 많이 줄은, 대체적으로 지금 거래가 많이 줄고 있어가지고, 거래가 줄었다는 얘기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여지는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미 지금 보면 다른 주식은 5주선 위나 아니면 검은색이죠. 5주선 위에 있는데, 그러니까 5주선에 걸쳐 있는데 이건 5주선 아래에 있어요. 5주선 아래에 볼린저 밴드랑 사이에 있어서 하락세에 있습니다. 일봉을 보면 일봉도 완전히 역배열되어 있잖아요. 60, 파란색이죠. 60, 25, 200, 125 완전히 역배열되어 있어요. 사실 역배열되어 있을 때부터 뭐 주가가 반등하는 건 맞는데 지금 역배열되어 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나서는 건 좋지 않고, 저는 뭐 여기 살짝 이탈했을 때 어느 정도 사실 비중을 좀 줄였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비중을 줄였다가, 그렇죠. 이게 뭐 반등해버리면 어쩔 수가 없는 건데 그 정도는 각오해야죠. 주식하면서, 그렇죠. 사실 주식하면 손실은 당연한 겁니다. 돈을 따는 사람은 잘 없어요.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손절도 할 줄 알고, 그렇죠. 비중도 축소할 줄 알고 이래야 됩니다. 어쨌든 비중을 축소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지금은 지난번이랑 너무 틀리잖아요. 이게 반등이 마무리가 된 거예요. 물론 이제 여기서 반전의 기미는 결국 5일선을 회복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제 비중을 줄인 분은 5일선 회복하면 다시 되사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은 뭐 더 싸게 산다고 말할 수 없지만 조금 더 내려가면 더 싸게 사서 주식수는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이 정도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에코프로비엠이 그렇죠. 이 순서대로 딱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주식도 포스코퓨처엠 엘앤에프도 에코프로비엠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그거에 주의를 해야 된다. 왜냐하면 세 개는 거의 비슷한 성격의 주식이기 때문에. 물론 뭐 포스코퓨처엠은 좀 틀립니다. 대기업에 속해 있는 기업이긴 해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되세요.
본 동영상은 투자 권유 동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으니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고 본 동영상은 참고만 하십시오.